요즘 스트리머로 열심히 활약을 하고 있는 Rodic입니다.
스트리머 활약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냥 항상 아는 지인분들만 놀러 오셔가지고 그냥 그렇다 치고 저는 죽다 살아왔어요. <laughs>
지금 화면을 보시는 분들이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Rodic의 안경이 벌써부터 뿌였습니다.
아, 되게 오랜만이라 가지고 예.
몇 번 저희가 엔지를 냈거든요.
<laughs>
성공했는데 현타가 왔어요. <laughs> 오더!
문화!
이슈!
독!
오더 포텐!
오더! 포텐!
당신의 본능을 이끌어줄 고품격 덕질 방송 오덕포텐! 안녕하세요. 저는 방송을 진행한 비케이 매니아입니다. 그리고요.
오랜만입니다. Rodic 에이케이에이 SoundHolic Rodic입니다.
와!
어, 뿌예. <laughs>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 <laughs>
아참, 본인 스트리머 할 때도 더 심하잖아.
아, 저는 비명만 지릅니다.
야, 캠을 키면 또 바뀔 수도 있어.
<laughs>
지금 캠을 안 키고 방송하니까 내가 이러지, 캠을 키고 방송하면은 <laughs> 어, 그럴 수도 있어.
아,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약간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네.
어, 그렇습니다. 간만에 근황 토크를 하겠습니다.
아, 바로요?
어, 그 광고 토크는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, 그럼 근황 토크, 어, 이 이야기를 하이라이트로 만들까 생각도 듭니다.
<laughs> 네네. 그럼 뭐예요? 망국에 살아왔더니 제 지인들이 어, 안 걸리라고 항아리 게임에 골프공 게임을 보내는데. <laughs> 근데 내가 미쳤지. 거기다 록맨 십일 사가지고 지금 내가 스스로 안 걸리게 생겼는데 지금.
야,
하! 아! 아! 너 진짜! 오케이. 아! 아! 가자! 그렇지! 아! 아! 나 진짜. 아. 아, 씨발, 빡친다. <laughs> 나 보통 욕 안 하는데, 진짜. <laughs> 한순간 욕이 나오네.
근데 벌써 스트리머 중에서 그거 뭐지, 트로피 탄 사람 있더라고.
벌써요? <laughs> 아, 진짜 한 시간 동안 보스의 발바닥 한 번도 못 본 적이 없는데.
그 플래티넘 트로피가?
<laughs>
그게, 그게 깬 시간이 나오는데 열아홉 시간만에 깼다고 하더라고.
노멀인데 완전 하드예요. 장난 아니에요.
예.
<laughs> 네.
록맨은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.
아, 뭐 그렇긴 한데. 근데 웃긴 건 거기다가 록맨과 비슷한 건볼트마저 구입해버렸으니. <laughs>
록맨 영화로 나온다지 않았나? <laughs>
그건 모르겠어요.
하여튼 여러 가지 뭐 소식들이 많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로딕도 생업에 바쁘기 시작했습니다.
제가 요즘 뭐 하냐면요, 회사 끝나고 나면은 과외하러 가요. <laughs>
그러고 나서 산 게 록맨이었습니다. <laughs> 내가 한숨이 나온다니까? <laughs> 딴 거 사면 말하는데 록맨을 샀대. 과외를 해서. <laughs> 과외 받는 네 제자가 뭘 어떻게 생각하겠니?
아, 그, 제자는 별 생각 없는데, 그 업보 때문에 그런지 새로운 과외가 하나 더 들어왔어요. <laughs> 네.
에이엘 보고 있니? 다음은 다크소울로 준비해라.
아, 다크소울은 제 중학교 동창이 선물해준다고 합니다. <laughs> 에이엘은 다른 폴 버드인가? 뭔가 좀 노돌리님께서 했던 골치 아픈 게임 하나 보내준다고.
아, 그거, 음, 일명 그 시리즈예요.
<laughs> 그니까요. 그거, 그게 지금 저한테 올 것 같아 두렵습니다. <laughs>
맨 처음에 항아리 게임, 그 다음에 골프공, 그 다음에 그 폴링버드. 폴링버드는 그냥 똥게임이에요. <laughs> 물리고 뭐고 이거는 답이 안 나와. <laughs>
그건 항아리도 마찬가지였어요. <laughs> 저는 형이 저한테 항아리 했을 때 했던 그 댓글이 아직도 기억나요. 환불해라. <laughs> 이게 무슨 삭제해라 애송이도 아니고 삭제해라 애송이. 환불해라.
나 같아도 환불해. <laughs> 그렇습니다.
네.
일단.